나와서 자, 목적어를 차지하다, 점령하다. 맞죠? 일본, the Japanese occupied the territory of the Korea. 맞죠? 자, 일본은 우리 한국의 영토를 점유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근데 잘 봐봐. 목적어가 앞으로 빠져서 be occupied with가 되잖아. 아니 뭐 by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잘 봐봐. 자, pre가 나오면 앞이란 뜻이라고 했지. 뭐라고? 앞이란 뜻이야. 어, 미리 점령하는 거지. 무슨 뜻이겠습니까? 선점하다죠. 뭐라고? 미리 점령하는 거니까 선점하다야. 자, 써줄게. 잘 봐봐. 어, 니네 어떤 여학생 좋아해 본 적 있죠? 맞죠? 어떤 여학생 좋아하는데, 자, 니네 뇌에 수만 가지 생각이 있는데 그 여학생이 니네 앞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야. 맞죠? 그럼 니네 뭐가 되겠습니까? 그 여학생에 대해서 몰입하겠죠. 맞죠? 그래서 몰입하다. 몰입한다는 것도 뭐죠? 집착한다가 되겠죠. 그럼 몰입하다 보면 그것만 생각하는 거니까 집착하는 거일 거 아니야. 맞죠? preoccupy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수동태가 되면은 be preoccupied 자, with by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주어는요. 자, with by절 이하에 의해서 자, 몰입되고 있다. 아니면 뭔가를 자, 집착되고 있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